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드디어 스탠리 임팩 드라이버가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실로 삼 년 만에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사실 이 정도로 오랜만에 출시가 되었다는 건 뭔가 특별함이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드는 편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여러분들께 나눔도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할 제품은 이번에 스탠리에서 새롭게 출시한 모델명 에스비아이 팔삼공 엠투케이 이십 볼트 임팩 드라이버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이 제품 전작 모델인 에스비아이 팔이공에 이어서 이십 볼트 팻맥스 라인의 두 번째로 라인업이 된 모델이죠. 새롭게 출시가 된 만큼 제품의 외형적 특징부터 살펴보면 일단 전작 대비 전장 길이가 짧아졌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좀 더 슬림하게 출시가 되었죠. 사실 기존 팔이공 제품 같은 경우는 출시 당시에 가성비 제품으로 많은 주목을 받았었지만 시간이 지나 크기나 무게가 조금 부담스럽다는 이유로 선택함에 있어 조금은 멀어졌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팔삼공 모델은 전작 대비 콤팩트하게 출시가 되어 디자인적으로 개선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특이점을 하나 더 꼽아보자면 자석 비트 홀더가 상단부에 세팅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작업 시 비트를 자주 교환해야 한다거나 비트 작업을 해야 할 경우 아주 유용한 포지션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anvil 같은 경우는 원터치 타입으로 비트 체결 시 anvil의 조작 없이 밀어넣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은 아주 기본에 충실한 좋은 선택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제품이 제시하는 디테일과 편리적 기능을 알아봤으니 이번에는 성능을 알아볼 차입니다. 성능을 알아보기 전에 제품의 외관적 특징을 살짝 어필해 보자면 어, 예전보다 상당히 슬림해졌고 뭔가 세련돼졌습니다. 예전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팔이공 제품이죠. 팔이공 제품을 비교했을 때 특히 이 부분, 뭉치 부분이 조금 슬림해졌고 전장 길이가 좀 짧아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편리적 기능으로는 상단부에 이렇게 자석 비트가 있다는 점, 어, 작업 시 상당히 편리할 것 같아요. 음, 괜찮, 일단, 일단 첫 번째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어, 보통 이제 스탠리 제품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이십 볼트, 아, 무겁다, 커 보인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이 암페어 제품을 만약에 체결한다 하면은 굉장히 이 독특한, 어, 컴팩트한 이 사이즈가 더 강한 부각이 됩니다. 굉장히 슬림해요. 무게적으로 가볍고 상단 작업하기 뭐 어느 정도 그립감에 있어서 충분히 사용하고 어느 제품 못지않게 요즘에 나오는 신제품 못지않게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제품 상당히 외형적인 특-, 그 부분은 잘 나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도 저는 일단 사 암페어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을 한번 어필해 볼까요? 어, 이 제품이 지금 삼천이백 알피엠에 이백오 뉴턴미터라고 출시가 되었습니다. 삼천이백 알피엠에 이백오 뉴턴미터라면 굉장히 강한 하이엔드급은 아니에요. 하이 퍼포먼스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저사양도 아닙니다. 지금 예전 팔이공 제품 같은 경우가 지금 이천구백 알피엠에 백구십오 뉴턴미터라고 제가 지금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그, 이, 그 다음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느 정도 지금 스펙적으로는 상향이 된 부분이죠. 어느 정도 상향이 되었는지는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일단 백오십 밀리미터 피스를 한번 박아 볼게요. 백오십 밀리미터 피스를 침목에다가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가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아, 느낌적으로 빨라요. 괜찮죠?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를 박았는데도 그것도 침목에다, 일반 이렇게 야, 무른 나무가 아니라 무른, 약한 나무가 아닌 침목에다 타공을 했는데도 굉장히 스피드하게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괜찮네요. 그렇다면은 팔이공 제품과 한번 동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많이 빨라졌죠? 생각보다 굉장히 빨라졌어요. 어느 정도 지금 박히는 게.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차이 나죠? 예, 전작 굉장히 빨라요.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디자인뿐만 아니고 일 년 사이에 그래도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자, 이번에는 디월트 팔오공 제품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팔오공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는 삼천이백오십 알피엠에 이백오 뉴턴미터? 어, 어, 그 정도. 그러니까 지금 출시된 이 스탠리 제품하고 알피엠은 한 오십 정도 더 높은 편이고 뉴턴수는 그렇게 많이 큰 차이가 나진 않아요. 자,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팔오공입니다. 둘, 셋.
야, 큰 차이 없습니다. 그죠? 팔오공 제품과 비교를 해도 지금 요번에 출시된 스탠리 제품이 큰 차이가 없어요. 굉장히 빠르게 잘 들어가, 부드럽게 잘 들어갑니다. 오, 이 가성비 제품 치고 상당히 괜찮은데요, 지금 팔오공, 어, 이번 제품이. 오, 사실 일 년 만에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스탠리 제품을. 그런데 지금 전작과 비교했을 때도 상당히 스피드가 높은 편이고, 디월트 팔오공 제품과 비교를 해도 굉장히 어, 동일하게, 시, 시간대는 동일하게 들어갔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이 제품 가지고 경기하는 거 아니라고. 이 정도의 작업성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두 제품을 이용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 제품이 얼만큼 지금 작업성이 좋은지를 눈, 한눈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저는 사실 이번에 출시된 이 스탠리 팔삼공 제품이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과연 일 년 동안은 시간을 지나면서 스탠리 블랙앤데커가 과연 어떤 식으로 출시를 할 건지, 과연 고객 유저들에게 어떻게 보여줄 건지를 굉장히 궁금했었고, 이번에 한번 시연을 해봤는데 사실 어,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하이엔드급은 아닙니다. 어, 지금 디월트 뭐 팔육공 제품 아니면 밀워키 젠포 제품처럼 막 강하게 들어가, 가, 들어가진 않아요. 하지만 이 스탠리라 하는 제품의 특성상을 살펴보면 대부분이 이제 작업 범주 안에 다 들어가는 그 정도의 스펙으로 항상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가격이 훨씬 저렴해요. 가격 저렴하죠. 기존에 있는 이런 어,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의 중국산 제품과 비교했을 때는 물론 가격이 조금 미들 중간으로 좀 올라갑니다. 하지만 그 가격 차이에 비해서 서비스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디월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디월트 스탠리 블랙앤데커로 같이 서비스 체계 전국망으로 서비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저는 가격을, 가격이 얼마 차이 나지 않는다면 서비스가 에이에스가 잘 되는 제품을 선택해야 된다는 게 국룰입니다. 저는 이번에 스탠리 제품을 보면서 와, 조금 더 콤팩트하게, 더 슬림하게, 더 샤프하게, 그리고 더 강하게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항상 바라고 있었고, 스탠리 제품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어, 정말 저 가지고 있는 제품들, 제 돈으로 산 제품들은 대부분이 스탠리 제품입니다. 시, 실질적으로. 그런데 어, 그래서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그 기대에 완벽하게 도달하지는 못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아, 이 정도면은 유저들이, 일반 사람들이 사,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히 괜찮다. 어, 욕 안 먹겠다. 어, 요번에 그래도 그나마 이때까지 어, 어, 뭐 했냐라고 뭐 화내고 싶었는데 어, 그래도 잘 나왔구나. 어, 이 정도면 봐줄게 할 정도로 어, 잘 나왔습니다. 사실 이제 현장에서 사용하시기에는 조금 서브 개념, 메인 개념으로 가지는 못해요. 이 정도 가지고는 서브 개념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가정으로 갔을 때는 이 제품이 충분히 메인 제품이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오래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충분히 그럴만하게 나왔어요.
사실 이번 출시품 여러 특장점들을 어필할 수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을 뽑아보자면 바로 저렴한 가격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 암페어 배터리 투팩 세트로 지금 시중에 이십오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 접근성은 진짜 참 괜찮은 편이죠. 만일 나는 요즘에 가성비 임팩트 드라이버를 찾고 있다, 드릴 하나 장만하고 싶은데 어떤 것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이번에 출시한 스탠리 임팩트 드라이버 에스비아이 팔삼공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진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나눔한다고 했었죠. 시연에 사용한 이 제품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나눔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렇습니다. 영상 하단부에 있는 이벤트 신청란을 클릭하시고 신청자 이름, 연락받으실 번호 이 두 가지를 입력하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